칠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초대교회의 모습, 거룩함, 능력, 기쁨. 먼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일 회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초대교회는 세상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그야말로 이상적인 공동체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사도행전 오 장은 그토록 완벽해 보였던 초대교회에도 심각한 위기가 찾아왔음을 보여줍니다. 그 위기는 교회 안에서 시작된 내부의 위기였고 동시에 교회 밖에서 밀려온 외부의 위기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두 가지 위기를 교회가 어떻게 통과하는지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 세우시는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줍니다. 첫 번째, 거룩함, 교회의 기초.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나눔과 섬김의 소문이 퍼져나갈 때 바나바가 자신의 밭을 팔아 그 값을 전부 사도들 앞에 내놓았습니다. 그는 아무도 강요하지 않았지만 자발적인 사랑으로 공동체를 섬겼고 모든 성도에게 큰 감동과 도전을 주었습니다. 이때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부부가 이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도 바나바처럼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을 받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부는 자신들의 소유를 팔았습니다. 그런데 그 값의 일부를 몰래 감추고 나머지만 사도들에게 가져와 마치 전부를 바치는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이것이 왜 그렇게 큰 문제였을까요? 베드로는 분명히 말합니다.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냐. 헌금은 의무가 아니었습니다. 밭을 팔지 않아도 괜찮았고 팔았더라도 일부만 바쳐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액수가 아니라 그들의 동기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사람의 영광을 구하기 위해 행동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행위를 자신의 명예를 높이는 수단으로 삼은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들의 거짓을 꿰뚫어 보며 무섭게 책망합니다. 네가 성령을 속이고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단순히 사도들을 속이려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교회의 주인이시며 모든 것을 아시는 성령 하나님을 속이려 했습니다. 교회를 사람들의 모임 정도로 가볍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나니아는 베드로의 말을 듣자마자 그 자리에서 쓰러져 죽었고 세 시간 뒤에 들어온 그의 아내 삽비라마저 똑같은 거짓말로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이 사건은 결코 일반적인 일이 아닙니다. 만약 오늘날 헌금하면서 조금이라도 다른 마음을 품은 사람이 다 죽는다면 이 자리에 살아남을 사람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이 사건 하나님께서 초대교회에 보여주신 하나의 강력한 표적이었습니다. 교회는 너의 명예를 위한 사교 모임이 아니라 내가 거하는 거룩한 곳이다.
하나님은 이 충격적인 사건을 통해 교회의 기초가 거룩함에 있음을 온 세상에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 일이 있은 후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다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 두려움은 교회를 정결하게 했고 세속적인 동기로 교회에 들어오려 했던 사람들을 막는 거룩한 담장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교회와 예배를, 나의 신앙생활을 얼마나 거룩하고 진실하게 대하고 있습니까? 혹시 아나니아처럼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신앙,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신앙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의 기초는 거룩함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중심을 정직하게 내어놓고 교회의 거룩함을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능력, 교회의 증거. 교회가 내부의 죄를 끊어내고 거룩함을 회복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교회를 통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치유와 구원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해 수많은 표적과 기사가 일어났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병든 자를 메고 와서 베드로의 그림자라도 덮기를 바랄 정도였습니다. 이건 사도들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거룩한 공동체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교회가 세상과 구별된 거룩함을 지킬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 교회를 통해 흘러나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교회의 거룩함에 두려움을 느끼면서도 그 능력에 이끌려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라고 했습니다. 둘째, 핍박을 이기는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교회가 부흥하자 시기심에 가득 찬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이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습니다. 이제 교회의 성장은 끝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계획이 하나님의 역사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날 밤 주의 사자가 옥문을 열고 사도들을 구출하며 이렇게 명령합니다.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사도들은 풀려나자마자 다시 성전으로 가서 담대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종교 지도자들은 텅 빈 감옥을 보고 당황했고 곧 사도들이 성전에서 가르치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다시 붙잡혀온 사도들에게 대제사장이 호통을 칩니다. 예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엄하게 경고하지 않았느냐? 왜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여 그 핏값을 우리에게 돌리려 하느냐? 이때 베드로와 사도들이 역사에 남을 위대한 선언을 합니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것이 바로 능력 있는 교회의 핵심 정신입니다. 세상의 권력이나 사람들의 시선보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세상을 이기는 능력의 원천입니다. 그들은 죽음을 각오하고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셔서 우리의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다고 당당히 선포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이 능력이 있습니까? 세상의 가치관과 하나님의 말씀 사이에서 갈등할 때 우리는 무엇을 선택합니까? 사람들의 비난이 두려워 복음 전하기를 주저하지는 않습니까? 교회가 거룩함을 회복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세상을 이기고 생명을 살리는 능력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 기쁨, 교회의 비밀. 사도들의 담대한 선포에 종교 지도자들은 분노가 극에 달해 그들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바로 그 살기 등등한 순간 존경받는 율법교사 가말리엘이 일어나 그들을 말립니다. 그의 논리는 간단했습니다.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소행이 사람에게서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나님은 때로 믿지 않는 사람의 입을 통해서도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십니다. 가말리엘의 중재로 사도들은 죽음을 면했지만 그냥 풀려나지는 못했습니다. 그들은 채찍에 맞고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는 협박을 받고 나서야 풀려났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억울하고 분해서 견딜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일했는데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하나? 원망과 낙심에 빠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사도들의 반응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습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을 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은 슬퍼하거나 분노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뻐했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것이 바로 교회의 마지막 비밀, 고난 속의 기쁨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 고난받는 것을 수치가 아니라 가장 큰 영광과 특권으로 여겼습니다. 세상이 주는 편안함과 성공에서 기쁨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하는 것 자체에서, 주님을 위해 고난받는 것에서 참된 기쁨을 발견한 것입니다. 이 기쁨은 그들을 멈출 수 없게 만드는 원동력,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매를 맞아도 협박을 당해도 그들의 기쁨과 사명은 결코 꺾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난은 그들의 믿음을 더 순수하게 만들었고 기쁨은 그들의 발걸음을 더욱 힘차게 했습니다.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첫 번째, 교회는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두 번째, 교회는 능력 있는 공동체입니다. 세 번째, 교회는 기쁨의 공동체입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월요일, 월요일 이사야 육 장에서 팔 장까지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칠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으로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 힘드신 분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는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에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